항상 기억의 오류는 우리에게 잘못된 정보를 줄 수 있어요. 기억의 오류라는 것은 과거의 기억을 어, 좋은 것만 기억한다든지 그래서 과거를 추억으로 또는 영웅적 행위로 기억하는 거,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힘들게 배웠는데도 불구하고도 그게 더 좋다라는 우리의 착각을 가질 수도 있죠. 내가 힘들게 배웠으니 너도 힘들게 배워 라는 경우도 있겠으나 제가 보는 이거보다는 후자인 바로 기억의 오류로 인해서 생긴 것이 바로 전 문법적 그런 영어 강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문법이나 구문 독해가 쉬운 것 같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방법이에요. 어, 그리고 나쁜 놈이라 제가 설명했는데 나쁜 놈, 자기만 아는 놈을 나쁜 놈이라 하거든요. 여기서 기원이 돼서 나쁜 놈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자기가 알든 모르든 간에 했던 짓이 상대방에게 고통을 준다면 그건 나쁜 놈인 겁니다. 자, 지금 이 영어 하시는데 뭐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시려고 하십니까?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리고요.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Demand driven business strategies, digital transformation, business model innovation. 수요란 뜻이죠. 수요가 드라이브, 몰고 가는, 추진하는 비즈니스 전략. 디지털 transformation의 변형, 변화, 비즈니스 모델의 혁신. In the past, we was always a safe assumption that expanding marketplace would consume everything that was produced. 자, 과거에는 항상 확실한 어떠한 assumption, 가정, 이렇게 해도 괜찮은 그런 가정은 있었어요. 어떤 확실한 가정이죠? 팽창하는 시장은 모든 것을 다 소비할 것이다. 생산됐던 이런 시대가 있었어요. 시장이 커지면 한마디로, 그렇죠? 모든 것을 다 소비한다. As a consequence, the primary goal of the company was to produce in the most efficient way, distribute product to the market. 결과적으로 제일의 목표, 회사의 제일의 목표는 생산인 거죠. 가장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많이 생산하는 거겠죠. 최대한 빠르게. 그리고 물건을 distribute, 분배하는 거죠. 시장에 분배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However, 그러나 the old view that business market makes product and sells them within the supply chain is no longer so relevant or valid, as businesses have come to realize that they can lead a horse to water, but they cannot make it drink. 이러한 old한 견해는 비즈니스가 이제 물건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supply chain, 공급망에다가 이제 파는 거죠. 이러한 old한 생각은 더 이상 그렇게 relevant, 적절하지도 않고 valid, 유효하지도 않다. 왜냐하면 비즈니스가 깨닫기 시작하게 된 거죠. 그들은 뭘 할 수 없다? 말을 물가에 데려갈 수는 있으나, 유명한 속담이죠. 그들을 마시게 할 수는 없다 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죠. In the future, companies cannot sell product anymore. People will buy from you. 자, 미래에는 회사는 이제는 물건을 더 이상 팔 수 없어요. 무슨 말일까요? 사람들은 당신으로부터 예, 물건을 buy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게 무슨 말이냐면 뒤에 바로 나와요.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나옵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사는 거지, 너로부터. 관점의 변화죠. This means that the old concept of being supply driven, company pushes produce the market, is being replaced by a pull concept. The market pulls goods from you, where the company understands what their customer need and work backward, deciding how it can satisfy that demand by developing new capabilities. 그러니까 이것이 의미하는 건 이러한 old한 컨셉, <clears throat> 공급이 뭔가 몰고 추진하는 그러한 다는 거. 다시 말하면 회사가 이젠 push가 미는 거잖아요. 예. 바, 안에서 밖으로 미는 거죠. 그러니까 안에서 outside, 밖으로 밀 때 우리는 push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시장으로 밀어내는 그러한 old한 컨셉은 교체되고 있다는 거죠. 당기는 걸로. 그러니까 outside에서 inside 들어오는 거죠. 안으로 당기는, 끌어당기는 컨셉으로 바뀌고 있다. 시장이 물건을 당긴다는 거죠. 당신으로부터. Where the company understands. 그래서 회사가 그곳에서는 그들의 고객의 needs, 요구하는 것을 이해하고 그리고는 work backward, backward라고 했거든요. 우리가 push가 앞으로 밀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forward라면 outside는 뭐겠어요? 거꾸로 당기는 것은 뒤로 당기는 거죠. 그러므로 거꾸로 일하는 겁니다. 그렇죠? 거꾸로 일을 하는 것이다. 고객의 니즈를 알고 그리고 거꾸로 일을 하는 거. 미는 게 아니라 deciding. 그래서 결정하는 거죠. 어떻게 그것이 그러한 demand를 만족시킬까, 자기가. 새로운 능력을 개발해서. 그렇죠? 어, thinking about the business from the outside in the perspective, in other words, being demand driven, is a mainly customer centric view, where organizations no longer have a sales focus, but the buying customer focus. 그래서 비즈니스를 생각한다는 거, outside, 아까 말씀드렸던 거죠. 밖에서 안으로 pull이 되겠죠. 당기는. 그런 outside in으로의 관점으로부터 다시 말하면 수요가 아닌, 아, 공급이 아닌 수요의 driven으로 드라이브를 다는, 수요에 의해서 추진력을 받는 그러한 Pull in 형태, outside in perspective 관점으로부터의 비즈니스 생각하다는 게 주로 고객 중심 view, 견해인 거죠. 그곳에서의 organization, 조직은 더 이상 판매, 세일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buying에 포커스를 맞추는 거죠. 다시 고객에 포커스를 맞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이제 시장의 변화도 있고요. 이런 거, 이런 관점도 있다는 얘기죠. 네. 영어에도 큰 변화가 앞으로 있길 바라며, 네, 오늘 여기까지.